해가지고 그래서 뭐 하긴 하는데, 예, 뭐.
아, 예. 네. 그러면 혹시 대표님께서는 수도권 말고 비수도권에서도 이렇게 좀 뭐 눈여겨보거나 이런 지역도 있으신가요?
예. 우선 저는 비수도권 투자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예, 그게 뭐 비수도권 나쁘다 이게 아니고 우리 집에서 멀어.
네.
<laughs> 귀찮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수도권은 할 때 많은데.
예. 아무래도 이제 직접 가봐야 되니까.
예, 귀찮아요. 멀어, 멀어. 근데 이제 그래도 호재가 그 큰 거 예를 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신도시가 있다. 그래서 그 신도시가 들어오고 그다음에 메인 도로가 되는 데들 있죠.
네.
그런 데들 보면은 뭐 요즘에 DT 개발 이런 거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네.
요즘 뭐 의류점 이런 것들도 한다고 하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땅 산다고 괜찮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땅은 인구가 늘어나는 동네에 그것을 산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좀.
그게 아무래도 또 이제 비수도권이 수도권보다 투자로서의 매력이 떨어질 수 있는 이유가 그 인구 증가가 아무래도 좀 더뎌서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충남에서 홍천. 여기 홍성군청 있죠?
네네.
홍성역이라고 있어요.
예.
여기가 지금 공사를 또 역을 하나 더 하고 있어요. 보면 이렇게.
그 서해선으로 연결되는.
예, 서해선 공사하고 있는 거 보이죠? 그죠?
네.
그 여기가 앞에 이제 역세권 개발 사업을 했단 말이에요.
음,
요 앞에 역세권 개발 사업을 해가지고 체비지 매각, 체비지가 이제 역세권 개발 사업, 도시 개발 사업을 하면 비용으로 충당할 땅을 이제 땅을 매각을 해가지고 아파트 용지든 단독주택 용지든 매각해서 비용으로 충당하는데 이번에 2차 매각 공고 떴거든요.
음, 네.
그 말은 뭐예요?
음.
1차 매각에 다 안 됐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쉽지가 않은 거죠. 이런 데가.
서해선이면 사실 수도권에서도 이제 꽤 호재로 작동할 만한 주요 철도 노선인데도 그 철도 노선에 사실상 종착역이죠, 홍성역이.
예. 그렇죠. 예.
그런데도 그게 이제 매각이 다 안 된.
예. 그리고 또 여주 이런 데 넘어가 보면 여주 양평 이쪽 가도 작은 작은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지들이 있는데 또 그런 데서 또 매각이 되는 데도 있어요.
네.
예, 매각이 되는 데도 있는데, 예, 뭐 확률 높은 데서만 하니까 저는.
그 아까 말씀하실 때 이제 기사들 같은 거를 많이 보고 이제 어디에 호재가 있을 만한지를 좀 이제 공부를 하신다고 했는데 이게 막상 기사가 떴는데 삽도 못 뜨고 막 이렇게 무산되는 경우도 많고 그렇잖아요.
예. 예. 아, 그런 거 엄청 많죠.
그런 거 어떻게 구분해야 되나요?
그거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 땅 투자하다가 실패하는 사람들 호재 너무 초반에 들어가서 그 사업이 무산돼서 안 되는 거 되게 많아요.
네. 아, 네.
그래서 일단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호재가 처음 발표 났다. 그럼 그 사업이 될 건가?
음,
그러면 이제 발표가 났을 때 예를 들어서 스스로가 화천대유가 된 기분으로, 예, 도시개발 사업의 사업 시행자가 된 기분으로 그걸 바라보면 좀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경기도 구리 갖고 해볼까요?
경기도 구리 토평동 그 동네에 예전에 월드 디자인 시티 개발 사업을 하겠다 하면서 완전하게 산업단지로 가겠다 그랬었어요.
네.
그럼 구리 동네 사람들은 그 동네가 산업단지가 들어서면 뭐 디자인 클러스터 같은 것이 들어서면 일자리가 많이 생기니까 되게 좋겠죠.
네.
근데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그런 디자인 클러스터다 그런 기업 유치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렇죠.
별로 메리트가 없죠. 그래서 그 사업이 아웃됐다고요.
네.
완전히 아웃됐죠. 예전에 2016년도인가 기사를 보면 구리 월드 디자인 시티가 2007년부터 추진했거든요.
네.
2016년도에 재추진하겠다라고 하면서 미국에 특사 파견했다 뭐 이런 기사도 있어요. 그런데 그 기사를 보고 독립운동 하냐고.
<laughs> 저도 딱 그 생각이 드네요.
특사 파견.
<laughs>
사업 시행자가 안 나오는 거죠. 근데 결국은 이제 무산됐는데 그 길을 이제 한 몇 년 전에 다시 이제 하자 하면서 그 동네, 왜냐면 그 지하철을 개통하고 이러거든요. 8호선 연장. 그러면서 이제 거기를 그 한강변 도시개발 사업, 이번에는 아파트 위주로 개발하겠다는 거예요.
네. 아,
그랬더니 그냥 대우건설 컨소시엄, GS건설 컨소시엄, 5만 컨소시엄이 내가 할게 하고 막 참여를 한 거죠.
네.
그랬다가 제가 알기로 대우건설 컨소시엄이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뉴스 발표하는 시점에서 볼 때는 아, 제 성격을 보고 내가 사업 시행자, 헷갈리면 안 돼요. 내가 그 동네 사는데 그거 들어오면 좋겠다라고 보면 안 되고, 내가 사업 시행자인데 아, 이 사업은 내가 할 만하다 그렇게 보고 뭐 성격을 이제 사업 되겠다 안 되겠다 보면 좋고, 좀 더 안전하게 할 거면 사업 시행자가 나온 뒤에 땅을 사야죠.
아, 네. 아, 시행자가 나온 뒤에.
그렇죠.
네.
왜냐하면 아까 인구가 늘면서 땅값이 주변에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죠? 그러면 사업 시행자가 나와도 뭐 행정청과 사업 시행자가 협약을 맺고 보상과 착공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착공해도 공사가 한 4년 걸린단 말이에요. 어지간한 것들이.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를 착공할 때쯤 되면 땅값 올라 있어요.
음.
그래도 사고 한 3, 4년 가면 더 오른단 말이에요.
아,
그게 낫지. 남들 모를 때 사야 된다 이래가지고 막 발표 초기에 산다.
네.
화성시에 옛날에 화성 유니버설 스튜디오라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 기억나세요?
네. 그게 지금 뭐 신세계가 다시 하려고 하는 그게 그 자리죠.
예, 그 얼마 전에 한국경제신문에서 봤는데 거기 또 연기됐어요.
네.
착공 3년 연기됐어요. 에이, 도대체 언제 하는 거예요? 언제 하는 거야? <laughs> 맞잖아요. 신세계 프라퍼티라는 사업 시행자가 나왔는데도 착공이 3년 연기가 됐거든요. 물론 이제 거기는 뭐 다른 문제가 있지만, 근데 그 동네를 그 유니버설 스튜디오 만들겠다. 유니버설 스튜디오랑 협약을 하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춘천에 레고랜드다. 레고랜드도 저게 되겠나?
네.
처음에 되게 걱정스럽게 의심스럽게 봤는데 그때는 레고랜드가 참여를 했죠.
네.
그래서 사업이 될 수 있었는데, 이제 다른 테마파크라든지 완전히 순수한 산업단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사업성이 좋지가 않아요.
음.
동네 사람들은 와, 우리 동네 그거 들어오면 좋겠다 이러는데 <laughs> 사업 시행자 입장에서는 그게 사업성이 좋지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사업이 잘 안 되고 delay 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죠.
음. 그 이제 아까 말씀하실 때 어쨌든 간에 사업 시행자라도 좀 정해지고 들어가야 좀 안전하다. 그러니까 너무 바닥에 살 생각을 하지 말고 뭐 무릎이더라도 좀 안전하게 가는 게 좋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땅 투자를 잘 못하는 분들의 심리를 보면 호재가 어느 정도 진행된다. 그럼 땅값 좀 오르잖아요.
네.
오르면 늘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작년에 올 걸 이러거든.
아,
작년에 가면 <laughs> 분위기가 안 타서 못 사거나 그럼 재작년하고 작년 땅값이 거의 비슷하다.
네.
그럼 살 것 같아요. 안 올랐는데. 안 산다고. 안 올라서.
네. 네.
오르면 올라서 안 사요. <laughs> 그럼 언제 사?
아,
<laughs> 그래서 자꾸 과거를 돌아보는 것도 좋지만 이제 이 호재들 요만큼 왔는데 그럼 좀 더 지났을 때 3년 지났을 때 5년 지났을 때는 그 호재가 어느 동네 단계 왔고 이 땅 얼마 하겠느냐.
네. 네.
그래서 호재가 실현되기 한 3, 4년 전이다. 다시 이야기하자면 아까 뭐 어느 호재가 있는 지역에 착공했다.
음. 네. 네.
그러면 땅값이 올라있죠. 당연히 올라있죠. 그러나 이제 그때 사업 시행자도 나오고 착공까지 해버렸으면 한 레벨 올라있는데 그 실현되면 더 올라갈 땅들도 대단히 많단 말이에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뭐 다 아는 호재니까 원삼면 하이닉스다.
네.
하이닉스 발표 났을 때 땅 보러 갔냐? 갔죠. 하이닉스가 들어오기 전에 원삼면이라는 동네가 굉장히 포텐셜이 있는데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IC가 개통하더라고. 이건 뭔가가 있다.
네. 음.
도시기본계획을 봐도 뭔가 있다. 있는 건 알겠어요. 근데 그거 살 수 있냐? 못 사요. 그때 일반 주거, 원삼면 그의 도로 좋은 일반 주거 지역이 평당 150만 원 이렇게 했거든요.
네.
못 샀어. 근데 하이닉스가 발표하고 나니까 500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땅 사러 갔거든요.
아, 네.
바로 갔어요. 아유, 안 판대. 근데 한 레벨 올라 버렸거든요, 이제.
아, 네.
그럼 땅을 그때라도 사야 되냐? 하이닉스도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관망만 했어요. 거기서 한 레벨 오른 뒤에 이제 계속 오름세는 쭉 유지됐는데, 근데 착공했잖아요. 그 착공해가지고 이제 그러면 그로 인해서 여파 IC 개통과 하이닉스가 이제 착공했다.
네.
그럼 하이닉스도 그럼 1차 가동까지 한 4년 남았다. 이래 뭐 4년 넘게 남았을 거예요, 아마. 그 정도 남았다 봐야 되니까.
네.
그러면 지금 올랐지만 더 오를 걸 보고 더 오를 만한 땅들을 이제 그 중에서 고르는 거죠.
그 150에서 한 단계 올랐다는 게 500 정도까지가 이미 확 뛰어.
500도 옛날 말이죠, 이제. 예.
어,
150에 안 팔린 땅인데 바로 500을 부르는 거예요.
네.
예. 근데 그 500 할 때도 사기가 쉽지가 않았던 게 뭐냐면 500에 사도 대출이 평당 100만 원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면 10억짜리 땅에다 2억밖에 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수월한 편은 아니었죠.
안 그래도 이 질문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 토지 같은 경우는 대출이 뭐 어느 정도까지 나오나요? 투자를 할 때?
대출이 뭐 일반적인 뭐 시세에 맞춰 산다. 그러면 보통 40에서 60%.
네. 40에서 60%.
예, 그 정도 나옵니다.
네. 근데 이게 뭐 아파트 살 때처럼 뭐 무슨 다토지자 규제 이런 거는 없는 거죠.
그런 거 없죠. 그래서 내가 대출을 잘 몰, 그러니까 대출과 정부 정책 있잖아요. 대출에 관련된 정부 정책.
네.
그걸 잘 몰라요.
아, 토지 투자할 땐 별로 적용이 안 되는군요.
예. 그래서 뭐 그냥 뭐 소득 보고 뭐 일반적인 거예요. 그런 거 하고 또 특히 이제 또 경매로 토지를 산다.
네.
그럼 낙찰 금액이 한 85% 이렇게 대출해 주거든요.
아,
그러면 투자 금액이 굉장히 줄어요.
아, 경매로 하면 85%까지 대출해주는.
예, 그 되게 재밌다니까. 경매로 낙찰 받아가지고 85% 대출 받고 수강생 사례 때 뭐 한 사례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네.
사례 보면서 이야기하면 이 토지는 악플이 많거든요.
네.
예. 뭐 요즘 같은 뭐 할 때 주택도 안 되는데 땅을 사라는 미친놈이냐 뭐 이런 게 때문에 <laughs> 자꾸 보여주면서 하는 게 그나마. 경매로 낙찰을 받게 되면 대출이 80%, 85% 이렇게 나와요.
네.
이 공장도 8억 8,700개 감정한 거를 9억에 낙찰 받았거든요.
네.
감정가보다 더 높게 받았어요, 심지어.
음.
근데 이게 7억 5천, 7억 5천, 7억 5천 넘게 대출됐죠.
네.
7억 5천이 넘게 대출되었는데 이제 뭐 호재가 있으니까 시세가 비쌌던 건 맞죠.
네. 예.
근데 여기 이제 그 공장 하다만 게 아니고 공장 하다가 이제 뭐 사정이 안 좋아져서 경매로 넘어온 땅이었거든요.
음. 네.
자동차 관련 공장이었는데, 근데 이거를 이제 낙찰 받고 나서 공장으로 임대를 주면서 월세를 350을 받아요.
네.
그러니까 9억에 낙찰 받고 월세 350 받고 있고 보증금도 3천인가 5천인가 받았거든요.
음.
예. 근데 그렇게 받고 있는 동안에 이 지역에 호재가 있으니까 땅값 계속 올라가죠. 그 이번에 대출 다시 받았는데 12억 5천을 받았어요.
네. 네. 아,
그러면 <laughs> 이제 매매가를 <laughs> 넘어섰죠, 낙찰가를.
네.
이 지역에 어떤 호재가 있냐면 이 지역에 이제 이렇게 보면 제2외곽 고속도로가 이렇게 개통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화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제2외곽 고속도로 지적 분할된 거 보이죠?
아, 지적 분할이, 그 자리로 바로 고속도로 하시는 거군요.
예, 요렇게 고속도로가 있고 IC가 일로 나요.
네.
그럼 뭐 김종율이가 여기 고속도로 생길 거 미리 알았냐? 뭘 미리 알아요? <laughs> 구글에서 제2외곽 고속도로 파주 IC 위치 치면 쭈르륵 떠 있었어요. 왜냐면 실시 계획이 나 있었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거 뭐야, IC 바로 앞이네. 그래서 그러자 지금 이제 개통 한 2년 남으니까 땅값 엄청 올랐죠.
네.
낙찰받은 시점에서.
음,
그리고 이제 이 지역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그 당시로서는 공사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파주 희망 프로젝트라는 개발 사업 여기 하겠다고 하는 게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것들이 진척이 되면서 가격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을 잘 활용하면 특히 이제 우리가 땅 투자를 한다는 것이 완전 나대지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위에 공장이나 창고 있는 경우도 있고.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 월세 수익도 나오고, 그죠?
아,
그리고 이제 호재가 지남에 따라서 그 물건 가격이 올라가니까 대출도 더 많이 나오니까.
네. 그럼 이게 또 상가 투자도 대표님께서 많이 하시고 전문가시잖아요.
예.
이 토지나 아파트랑 비교해서 상가 투자는 또 좀 어떤가요?
상가는 <laughs> 어렵죠.
상가는 어렵나요?
상가는 그냥 하면 어렵습니다. 상가는 일반적인 상가다. 호재가 없는 별로 없는 지역의 상가다.
네.
아, 그러면 지금 자영업자 영업 환경이 대단히 나쁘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저는 금리도 금리지만 금리는 상가의 어떤 매수 측면을 굉장히 낮춰버리거든요.
음,
아니 무슨 대출금리가 뭐 지금 5% 이래버리니까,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상가 살 뭐 이유가 많이 줄어버리고 또 최저임금이 자꾸 올라버리니까 자영업자들 영업 환경이 대단히 나쁘거든요.
네. 아, 상가 투자에는 최저임금 인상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군요.
예. 그래서 그 지역 내에서 1입지 자리들, 1입지나 주동선 자리들, 그런 데 위주로 상가를 사야 돼요.
네. 음.
호재가 없다면.
일입지라는 거는 어떤 거를 뜻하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권 분석을 했을 때, 입지 분석을 했을 때 그 지역 내에서 1등 자리, 1등 동선 뭐 이런 거.
네. 네.
그 동네가 좋아야 된다라는 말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홍대나 합정이나 이런 데 상권 대단히 좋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내 홍대나 합정 이런 데 상가를 사러 간다.
음.
그렇게 지역을 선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지역 내에서 입지 선정은 대단히 게으르게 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실제로 제가 홍대에서 그 상담받았던 물건 사례입니다.
음.
이제 그분이 이 물건 어떠냐? <laughs> 제가 별로입니다.
네.
<laughs> 별로입니다. 대표님 이게 왜 별로입니까? 이 동네에 상가 건물들이 땅 기준으로 평당 뭐 1억이 시세인데 이거는 7,500 정도다.
음. 네.
그럼 엄청 싸지 않냐?
음. 네.
그게 아니고 입지가 구려서 싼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자영업자 환경이 나빠지면 그러면 그 지역 내에서 3등 자리부터 폐점한단 말이에요.
네.
문 닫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동선을 살펴서 주동선 있는 데 거를 반드시 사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합정역이다.
네. 네.
합정역 이렇게 쓰면 합정역 이쪽 뒤쪽을 볼게요. 이 앞에 상가에 뭐 이용할 주된 배후수 이 안쪽 파란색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럼 이 안에 사람들이 동선이 어디로 만들어지겠냐.
음.
지하철 타러 오가면서 동선이 만들어지고 그 동선 따라서 자연적으로 상권 생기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돈 수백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요 자리에서 헤어지자 이러면 어찌 되겠어요?
네.
그러면 지하철 타러 간다. 그럼 이거 뭐지? 6호선 타는 사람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든지, 그죠?
네.
아니면 또 뭐 길이 요렇게 있네요. 요렇게 가서 3번 출구 가든지, 4번 출구보다는 3번 출구가 위에 쪽 출구가 더 가까워 보이는 게 맞죠? 그죠?
네, 네.
요렇게 가게 되거든요. 아니면 동선이 뭐 요렇게 나와서 이쪽 출구 있죠? 그죠?
네.
그러면 대로변에도 별로 장사 안 되는 자리가 이런 데라고요. 이런 데가.
아, 그게, 아, 오히려 지하철역에 가깝고 대로변인데도 동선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예, 그런 게 있죠. 무슨 이런 데 뒷자리는 나쁩니까? 아마 요 앞에가 큰 업무용 건물들이 많으면 이 사람들이 밥 먹을 때 뒤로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 수요가 있겠지만 또 이 안에서도 이 골목길 안에서도 좀 약해 보이는 게 제가 볼 땐 여기가 좀 약해 보이거든요.
아, 네.
예.
음, 아, 길이 이렇게 끊겨 있고 하니까 동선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소외될 수밖에 없겠네요.
<laughs> 예, 요렇게 갈 요인이 약해 보이거든요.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네.
그죠? 약해 그 상권이 상가가 그렇게 많지 않죠, 그죠?
네.
근데 요런 데 부동산의 가격들 비싸냐? 비쌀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같 토지로 같은 용도 지역이라면 예, 입지가 좀 나빠도 전체 땅이 예를 들어서 100이다.
네.
평균이 100이다. 그럼 입지가 나빠도 90, 85 이 정도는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소매점 매출을 이제 조사를 해보고 입지에 따른 매출을 조사해보고 매출에 따른 임차료 지급 여력을 조사해보면 그러면 그 A급 상권에 3등급 입지에 있는 자리들의 그 소매점들의 어떤 손익, 월세 수준, 아, 대단히 열악하죠.
네. 네.
그런 자리들 보면 주동선 자리가 월세가 뭐 500이다.
네.
그러면 2등 동선, 3등 동선, 3등 동선 자리가 350이다.
네.
그러면 500대 350이니까 얘가 싼 것 같은데 매출로 비교해 보면 얘가 350이 내기가 되게 버거워요.
네. 음. 아, 커버가 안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최저임금이 오르잖아요. 그럼 이제 환장하는 게 이 350짜리가 문 닫으면 월세 500 내고 있는 자리가 여기 매출의 일부를 이제 흡수를 하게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런 반사이익을 누리는 게 제가 첫 책을 낼 때 좋은 상가가 더 좋은 상가가 될 것이다 라고 했었습니다.
네.
2016년도에.
네.
근데 이제 최저임금이 막 올라가면서 영상 악플 달리는 소리가 나오네. <laughs> 최저임금 올리는 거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악플이 항상 달립니다.
네. 아, 또 아무래도 정치적인 얘기라, 네.
<laughs> 예. 뭐 최저임금도 못 줄 거면 장사하지 말아야지 이런 것도 달리겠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홍대 이런 데도 보면은 옛날 요런 데 편의점 세븐일레븐이라고 있었어요.
네.
근데 여기가 문을 닫았거든요. 여기가.
음.
맞을까요? 여기가 문을 닫았어요. 상가책 대단히 좋은 책 하나 있던데 그 책에 보니까 여기 매출 써놨더라고요.
네.
김종율 저의 대한민국 상가 투자지도 뭐 어느 책에 보면 예.
네.
여기가 이제 세븐일레븐 있다가 문을 닫았어요.
네.
근데 이 세븐일레븐 꽤 오래된 거거든요.
음.
그죠? 꽤 오래된 2014년에도 있었고 17년에도 있었고 18년도에 문 닫았네요.
위치가 좋아 보이는데.
여기가
네.
이제 좀 약점인 게 뭐냐면 이 대로에서 들어가는 수요가 이 길이 없어요. 이게 일단 없어요.
아,
그래서 대로변 수요가 여기로 올 게 없고 그러니까 길이 좀 막혔잖아요.
거긴 길이 있는 거 아닌가요?
지적도상으로는 있어 보이는데 통행로가 있는 건 아니에요.
네.
보시면 요래 놨잖아.
아, 그렇군요.
그죠?
네.
그럼 이 건물의 거주자들이 편의점 간다. 여기 오기가 물론 오겠지만 건물도 별로 안 크고 앞에 나대지고 예.
음. 아, 뭔가가 끊겨버리는.
큰 건물 있는데 이거 길 건너편이에요. 이거는.
네.
요런 동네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폐점을 했죠. 그러면 요 상대적인 입지가 요런 데 자리죠.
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떠냐? 안쪽에 주거 배후가 대로로 나올 때 요렇게 나오는 길이 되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요렇게 나와서 홍대역 가는 길이 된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대로변에 업무용 빌딩들이 많죠.
네.
그 사람들이 밥 먹고 담배 피우고 할 때는 뒤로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예, 요런 자리가.
예.
예전에 여기 지금 파란색 여기가 CU라는 편의점 있던 자리거든요.
네.
이 CU 매출이 아까 저쪽 세븐일레븐의 2배가 넘는 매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 이 건물 되게 좋은 건물이다.
음. 네, 네.
CU 있는 이 자리가 상가가 대단히 좋다. 앞에 있는 업무용 빌딩의 거주자들이 술 먹고 담배 피우고 할 때 여기 오고, 그리고 안쪽 주거배에 들어간 동선도 잡고, 그래서 매출 차이도 뭐 2배 나는데 여기 월 매출 한 근 300 조금 안 되게 파는데 그 정도 매출이면 여기 월세 뭐 얼마 낼 수 있냐?
네.
5, 600 낼 수 있다.
음.
CU만.
네.
그럼 얘가 싼 거다. 그리고 이제 홍대가 뜨면 또 장래에 뭐 부시고 짓기도 좋지 않느냐 이랬는데 거래가 됐나 봐요. 그래서 지금 짓고 있더라고요.
음.
근데 CU가 장사가 잘 되는데 대체점 찾았을 거다 이래 보니까 옆으로 옮겼더라고요. 옆에.
아.
이런 패턴을 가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CU가 매출이 얼마나 좋으면 옆으로 옮겨서까지 영업을 하겠어요.
음.
그죠? 상대적으로 더 우세한 입지에 상가를 사야 되죠.
네. 음.
형님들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디가 더 좋은 자리인지 구분하기 참 어렵거든요, 처음에는. 그러면 비슷한 입지를 두 개를 놓고 유동인구라도 비교해 보면 좋죠. 각각 10분씩 유동인구를 비교해 가지고 아, 이 자리가 더 많네. 예를 들어서 이 대로변에 상가가 있는데 대로변 거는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요.
음.
비싸잖아요. <laughs> 그죠?
비싸니까.
대로변 거 우리가 못 산다 그러면 한쪽 골목도 비쌀 것 같은데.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요 자리 산다. 그러면 대로에서 한 블록 들어온 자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 핑크색 동그라미 친 데는 또 대로변에서 한 블록 들어왔죠.
음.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요 두 개를 유동인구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저녁 7시에 가서 10분씩 둘 다 재보는 거죠.
아. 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여기서도 뭐 대로변 껴끼리를 비교한다면 여기랑 이쪽 거를 해서 유동인구 같은 시간대에 10분씩 재도 되고, 한 블록 들어오면 한 블록 들어온 것끼리. 근데 이쪽 거랑 요 길 건너 쪽 거 이런 건 비교하면 안 돼요.
음.
예, 배후 수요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죠? 측정하는 게 뭐냐면 요 안쪽 사람들이 주동선이 어디고 그 사람들이 그러면 소매점 이용하러 갈 때 어느 길로 가느냐 뭐 이런 걸 찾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길을 건너기 전에 뭐 내가 원하는 업종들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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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또 건너가야죠.
그러면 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광로를 뚫어주면, 광로를 뚫어줄 때는 그 길 양옆으로 충분한 수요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길을 넓게 뚫었잖아요.
음.
그 수요가 있으니까 원하는 업종도 있고, 그러니까 건너갈 일이 없고. 그러니까 시중에는 큰 길이다. 큰 길은 멀기 때문에 안 건너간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아,
예. 그게 되게 위험한 이야기거든요. 광로라서 안 건너간다 이러면요.
네.
그러면 좁은 길은 건너간다가 된다고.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좁은 길이어도 원하는 업종들 다 있다 그러면 안 건너가요.
네.
왕복 4차로다.
뭐 신호등 없다. 그럼 건너다니기 좋잖아요.
네.
그러더라도 원하는 업종이 건너기 전에 이쪽에 다 있다. 그럼 사람들 잘 안 건너갑니다. 뭐 대표적인 데가 파주의 금릉역 같은 데 가보면, 예, 거기는 역 앞에 상가보다 주거지 쪽이 더 잘 되거든요.
금능력. 네.
예, 근데 딱 경계가 4차로 건너자 말자부터 상권이 푹 떨어져요.
아, 그러니까 길이 딱 그 유동 인구를 딱 막는 역할을 하는 거군요.
그렇죠. 좋은 말씀 주셨는데 제가 거기다 좀 살을 좀 보탰습니다. 합정역 이쪽 주거지도 보면은 재밌는 게 여기가 이쪽도 보면은 여기 호재가 있잖아요. 여기 열병합 발전소를 공원을 한다 뭐 이런 호재가 있고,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실 때 상권보다는 그 상권 안에서 이렇게 3급지보다는 1급지.
일입지, 그죠? 상권보다는 입지.
네. 그러면 이게 뭔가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낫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예, 옛날에 최진석 기사님이 그랬잖아요. 뱀의 <laughs> 지렁이 대가리를 사라.
네.
<laughs> 지렁이 대가리, 지렁이 머리를 사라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더라고.
아, 지렁이 대가리요? 네.
그게 맞죠. 그게 맞죠. 그러니까 내가 돈이 예를 들어서 홍대 상권에 살려니까 부족하다.
네.
홍대 상권에 평균적인 상가 살 만큼의 금액이 안 된다.
네.
그럼 홍대를 버리고, 예, 뭐 봉천동을 온다든지 훨씬 더 싼 지역 많지 않습니까?
아,
그죠?
네.
그 지역 가서 1등자리 산다. 아, 괜찮죠. 괜찮고.
약간 생일 선물 같은 거네요. 제가 누구한테 들은 말 중에 제일 약간 공감됐던 게 생일 선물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5만 원짜리 선물을 한다.
예. 네.
그러면 5만 원짜리 싸구려 목걸이를 살 게 아니라 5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가장 비싼 물건을 사야 된다. 그 품종 중에서. 예를 들어 5만 원짜리 핸드크림을 산다던가 5만 원짜리 핸드 워시를 사면 아, 이 비싼 건데 내가 못 사는 건데라는 생각을 들으면서 봤는데 막상 5만 원짜리 목걸이를 사면 무슨 이런 싸구려를 줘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 그렇군요.
똑같은 액수인데도. 비슷한 느낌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예. 아, 되게 좋은 예시입니다.
네.
예, 예.